온통으로의 초대. 저자 전미영. 진정한 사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만물과 우주 전체를 사랑한다. 사랑이라는 것은 존재케 하는 것이다. 다른 어느 무엇도 아닌 오직 그 본연의 모습 그대로 존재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랑은 모든 것을 바르게 앎이 먼저 있어야 한다. 바르게 아는 것이 사랑이다. 세상 대부분의 사랑은 주로 상대가 자신만의 그가 되기를 바라고 그로 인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으려 하며 자신 역시 상대의 것이 되기를 바란다. 그래서 이것저것을 요구하고 소유하고 간섭하려 하며 모든 것을 알고 싶어 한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허상일 뿐 상대를 존재케 하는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 자신의 욕구를 채우고 자신이 존재하려는 이기주의와 탐심일 뿐이다. 진정한 사랑은 요구하지 않으며 상대가 누구의 것이 아닌 그저 그 자신으로서 자유를 누리기 원할 뿐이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며 그렇게 그가 스스로 근원을 발견하고 거기에 연결되어 참 나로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니 나를 사랑하는 것은 이전에 잘못된 관념으로 알고 있던 신이 아니라 내가 오직 생명으로서 만물과 우주 가운데 충만한 생기임을 바르게 알고 그렇게 존재하도록 하는 것이다. 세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이다. 누구든지 사랑하고자 하는 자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알아야 한다. 그 외의 사랑은 대상이 누구든지 그 존재를 무너뜨리려 하고 그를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 하는 악행과도 같다. 본연의 모습을 찾도록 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한다. 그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존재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사랑을 베풀고 끊임없이 새롭게 한다. 분리될 수 없는 일체로서 나의 사랑이 이러하니 너희도 그렇게 나를 또 세상을 사랑하길 바란다. 사랑은 존재 그 자체이기도 하기에 내가 생명이요 사랑이듯 너희도 생명이요 사랑인 것이다. 사랑하는 자들아, 세상을 사랑하라.
하나의 생명, 그 깊고 넓은 품으로.